2023년 7월 23일 주일 에브리데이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시니어 칼리지 가을 학기가 8월 23일 수요일 개강하여 11월 8일 수요일까지 있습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하시기 바라며 8월 5일 토요일까지 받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담당 박소영 목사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토요 한글학교가 8월 26일 토요일에 개강합니다. 한글학교 수업 및 특별활동으로 이루어진 토요 한글학교는 매주 토요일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2시까지 본 교회에서 있으며 점심 식사를 제공합니다. Kindergarten부터 10학년 학생까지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은 오늘부터 30일 주일까지 선착순 100명을 대상으로 받으며 특별활동은 정원이 있으니 서둘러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등록 시 학생 레벨 테스트가 있으니 학생과 함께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제26기 에브리데이 캠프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캠프 일정은 9월 8일 금요일부터 10일 주일까지이며 캠프 아레브에서 있습니다. Candidate나 팀 멤버로 등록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본당 로비 담당 부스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이삼 8월호가 나왔습니다. 구입을 원하시는 분은 본당 로비 도서부 부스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제임스 박 장로를 관리부 담당으로 임명하였습니다. 목회부 박소영 목사가 오늘부터 8월 5일 토요일까지 휴가 기간을 보냅니다.
다음은 교육부 소식입니다. 루츠 중고등부 Summer Book Study가 6월 28일부터 8월 2일까지 매주 수요일 오후 7시 30분에 시작하여 9시까지 루츠 중고등부실에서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루츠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가 7월 28일 금요일부터 30일 주일까지 중고등부 학생을 대상으로 캠프 폰도에서 있습니다. 등록은 오늘까지 본당 로비 담당 부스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교육부 졸업식이 각 부서별로 있습니다. Kindergarten과 키즈2는 7월 30일 주일 3부 예배 시, Preschool과 키즈1은 8월 6일 주일 3부 예배 시 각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교육부에서 교사와 TA로 섬겨주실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에브리데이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이상 에브리데이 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